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어, 어제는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 열 시까지 비가 왔죠. 근데 오늘은 또 날씨가 햇살이 반짝반짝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데 요 아이들 어저께 오는 비는 패스를 했습니다. 그저께 오는 비가 이틀 동안 비가 왔죠. 그때도 비가 여기 지역에는 상당히 많이 왔기 때문에 그 비를 다 받아 먹은 아이들이라 어저께 오는 비는 싹 패스를 했고요. 하나도 어제 오는 비를 맞은 아이들은 없습니다. 없고 지금 뭐 그저께 오는 비를 맞고 <laughs> 이렇게 세수를 하고 난 아이들이 굉장히 깨끗하고 어 뭐라고 해야 할까요? 굉장히 싱그럽게 보입니다. 자구마저도 자구마저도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뻐서 또 아침에 음, 눈 맞춤을 살짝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제 요 아이들 요 꽃대를 꺾어줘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조금 더 있다가 꺾어줘야 할까요? <laughs> 꽃이 조금 피고 나면 꺾어줄까 싶기도 한데 아직까지 어, 수수는 그냥 수수 마음은 아직까지 꽃대를 꺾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여기 자구 나오는 거. 아유, 요럴 때 참 귀엽고 이쁘기는 한데 그렇게 또 자구가 저렇게 나오다 보면 엄마 몸이 <laughs> 망가질 수도 있고 또 엉덩이 밑에서 자구가 나오게 되면 또 엄마 몸이 빼따그리하게 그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와, 정말 이쁘다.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카메라, 카메라만 대면 뭐 할 말은 없고 <laughs> 예쁘다라는 말밖에. 와, 얘는 꽃대를 꽃대가 무거워 보입니다. 너무 커가지고 꽃을 주렁주렁 너무 많이 달아서 진짜 무거워 보여서 저렇게 고개를 숙였을까요? 자, 이쪽 칸으로 넘어와서 여기, 여기 있는 아이들도 확실히 햇살 아래서 보는 아이들이 너무 컬러감도 그렇고 투명한 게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예쁜 것 같고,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아이시그린. 아, 정말 볼 때마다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도. 아이고야, 시장 밑에 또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어머, 시끄러운 소리. 너무 시끄러워서 영상을 잠시 끊었습니다. 끊었고, 와, 요 아이도 여전히 예쁘지 않나요? 동민철화. 아, 생얼도 생얼만 봐도 이쁘고 철화로 전체로 봐도 이쁘고. 와, 또 시끄럽습니다. 어떡해 진짜. 와, 세상에. 저 공사가 언제쯤 끝이 날까요? 지금 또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조용해졌고 여기 있는 요 아이들도 그저께 오는 비를 다 맞았죠. 요렇게 큰 화분에서 <laughs> 독수리 마리아도 그렇고 중전도 그렇고 비를 다 맞았습니다. 사나래 역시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근데 이렇게 보는 게 너무 이뻐서 뭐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네요. 와, 볼 때마다 부담스럽다고 하는 수순의 멀로 철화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 요 아이들은 선반 제일 아래쪽에 있다가 제일 위로 지금 땡겨 올리기는 했는데 오늘 햇살이 너무 좋아서 살짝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햇살에 적응을 조금씩 시켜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위로 땡겨 올렸고요. 햇살을 너무 못 보다 보면 또 웃자라기도 합니다. 그래서 땡겨 올렸고, 여기 보이는 와, 황홀한 연꽃 꽃대 올리는 거 한번 보세요. 우와, 꽃대가 얼마나 많은지 셀 수도 없습니다. 황홀한 연꽃 금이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킨저 마리아, 얘도 너무 예쁩니다. 정말 예쁘고 예쁘다는 말밖에. 얘도 얼마 전에 사실은 집을 바꾸어 주었습니다. 집을 바꿔줬고 요 화분이랑 요 킨저 마리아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떨까요? 수수게, 수수가 보기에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또 보는 눈들이 다 다르니까. 요 아이는 자옥이 금입니다. 자옥이 금이고요. 얘도 분갈이 해준 지 얼마 안 됐지만 비를 다 맞췄고요. 그리고 연두장미금, 요 아이는 사실 수수 마음에 굉장히 들지 않습니다. 꼭 돌기 마리아처럼 너무 삐죽삐죽하고 어, 잎장이 살짝 뒤로 뒤집어지는 그 느낌이 좋은데 얘는 아직까지 그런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어, 사이즈는 또 굉장히 큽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큰데 얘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지금 그냥 지켜만 보고 있습니다. 그닥 예쁘다는 생각은 들지 않고, 요 아이가 바로 돌기 마리아죠. 돌기 마리아, 얘도 꽃대를 올리고 있고 사이사이에 보면 지금 자구도 품어내고 있습니다. 품어내고 있고 또 밑에 이렇게 자구를 키우고 있고, 음, 오늘은 요 아이들 보여드릴 게 아니고, 짜잔, 여기 있는 요 아이들, 어머, 카메라가 왜 이렇게 어둡게 보이지? 왜 이렇게 어둡게 보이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솜에 쌓여서 왔는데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아이가 모나코 금이라고 합니다. 뿌리는 없고요. 지금 보니까 실뿌리가 살짝 나오고 있기는 하더라고요. 나오고 있기는 하는데 요 아이가 사실 수수가 입행에 당, 당첨이 돼서 온 아이인데 사실은 받을 생각도 없었고 그래서 연락도 안 드렸습니다. 입행에, 입행에 당첨이 되기는 했지만 연락을 안 드렸는데 그분께서 옛날에 <laughs> 저하고 거래한 적이 몇 번 있었기 때문에 그분은 포장도 정말 예쁘게 잘하시고 정말 마음에 들게 어떻게 포장을 그렇게 꼼꼼하게 이쁘게 하는지 어, 그분이 먼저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왜 입행에 당첨이 됐는데 연락을 안 주시냐고 오늘 보내드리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생각도 안 하고 있었다고, 받을 생각도 없었다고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하면서 그렇게 대화를 하고 어, 그렇게 대화를 하고 받은 아이가 요 아이인데, 사실 요 아이 입양으로 받은 아이기도 하지만 더 웃기는 거는 뭔지 <laughs> 입양으로 당첨이 돼서 받은 아이인데 여기 왼쪽에 있는 아이 마리아 금이랍니다. 마리아 금인데 요거 보이실까요? 서비스예요 라고.
아니, 이뱅에 당첨이 돼서 받은 아이만 해도 감사하고 고마운데 <laughs> 그 옆에다가 또 서비스를 하나를 더 넣어서 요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보내주셨고, 요 아이들이 살짝 뒤집어서 보면 실뿌리 난 게 보이실까요? 이렇게 실뿌리가 나가 있고, 요 아이들도 뭐 오늘 심어주기는 그렇고 에스라이트에다가 조금 더 올려놔, 올려놔야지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 올려놓고 출근을 할 거고요. 세상에 이뱅에 당첨이 됐는데 서비스까지 받아보기는 수수가 다육생활을 하면서 생긴 처음이랍니다. 어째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어쨌든 어, 요거 잘 키울 거고요. 너무너무 이렇게 예쁜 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쨌든 예쁘게 수수가 예쁘게 잘 키워서 음, 영상에 한 번씩 올려서 자랑질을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 아이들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